틀어 막아주고, 그렇지. 이거죠. 빠세! 빠세! 빠! 틀어 막아주고.
전투가 곧 시작돼. 특성을 선택하고 준비를 갖춰.
이곳의 균형을 바로잡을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들창코가 얼굴 뜯어먹게 도와주는 거야?
요번에는 면상 한번 가볼까요?
전투 시작까지 10초. 5, 4, 3, 2, 1. 임무 승인!
이거 7레벨 뭐 갈라나? 분노 폭발. 빰빰빰빰.
산책하는 거야?
우와, 노바다!
적의 기운이 느껴진다.
<laughs>
적의 기운이 느껴진다.
유지력은 좋아지긴 하네. 체력이 차니까.
특성을 선택해.
아, 왜 자꾸 와, 사람들. 오, 힐 나이스.
들창코 어디로 가는 거지?
이게 벽궁이 되네.
어때? 우리도 왔어! 나이스! 도망쳐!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정찰병들이 보고하길 우리 병사들 중 일부가 호드의 포로가 되었다고 하네.
잘 잡았다.
그들을 풀어줄 준비를 하게.
우! 우!
곧 그리로 합류하겠습니다.
노바가 이 아래로 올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 이게 노바가 잘하면은 여기에 분신 놓고 저 저격하러 올 수도 있긴 한데
호드의 포로 수용소를 점령하게. 우리 수용소를 지키면 말일세.
이미 분신을 썼죠. 면상의 충격파.
갑니다.
특성을 선택해봐.
오,
도움이 필요합니다.
우리 갱 잘하나 본데?
조심해라. 자, 제군들 위치를 사수하게.
뭐야, 이거 누르면은 내리지?
감옥 주위에서 싸우게나.
말을? 일단 렉사르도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 있는 건데.
구출 작전이 중단됐네. 다시 공격해 수용소를 점령하게.
겐지가 함께합니다.
일렉트 효능이요, 이거? 이거 광기 차는 거. 누르면은 광기가 차고, 아이고, 광기 찬 거마다 이제 체력이 올라요. 아야, 아야, 아야. 아이, 더럽게 아프네. 아, 그걸 치시면 어떡해요, 아저씨! 아저보다 아저씨! 그래, 그래, 이거나 먹자.
우리 수용소를 점령했네. 놈들의 준비를 하게.
내가 또 이런 것도 하나 잘 먹지.
잘하셨습니다.
뭐야, bottom 왜 없어요? <laughs> 뭐야? Bottom 왜 텅 비었냐? 아까 부쉈어요? 어허.
특성을 골라.
아, 더 가보지. 카라짐 Q 없었을 수도 있겠다. 무슨 일이야?
보았나 반다르? 경한 전사들의 싸움 이런 것이다.
으아!
안 돼! 요새를 잃었어.
규진이 미드에 보이죠?
조심하십시오.
먹고 있었네? 뭐야?
모두가 우리 병력을 더 사로잡았네. 뭘 해야 하는지는 알 거라 믿네.
꼴딱.
몸이 근질근질하군. 우리 병사들을 구출하고 도둑놈들의 머리통을 후려칠 시간일세.
으짜! 안 되나? 오케이.
여기까지. 이건 갈증이겠죠? 면상이 확실히 유지력은 좋네요. 면상이 초반 유지력 되게 좋네. 틀어 막아주고, 그렇지. 어디 갈라고?
이제 시작일 뿐이야.
<laughs> 아! 얘 줄지 왜 이렇게 세냐? 잠깐만. <laughs> 오, 용검. 나이스. 불사.
좋은 먹잇감, 좋은 무리, 이게 사냥이지.
후반에는 W가 훨씬 좋죠. 왜냐면은 후반에는 체력 8%씩 차는 게 되게 크거든요. 어우, 씨, 무서워.
새로운 특성이야.
줄진한테 뭐 할라 그러면은 그냥 우르르 몰려오네, 그냥. 16에 이거예요? 이거예요? 빙글빙글이에요? 야수예요? 보통? 머리. 왜냐면은 이거 7레벨에 분노 폭발 가면 광폭 야수도 많이 가더라고요. 아, 구데기야. <laughs> 오케이.
들창코 어디로 가면 되지? 조심해. 좋은 치료였어.
이건 뭐야? 오케이.
쓰러졌어.
아, 장법이었어, 우리?
인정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어허, 죽음은 각오하셨겠죠? 오호호, 나이스.
훌륭하군.
아, 아주 좋습니다.
아군 수용소는 이제 안전하네.
와, 이거 저격 맞았으면 죽었겠다. 이거죠. 빠세!
아프겠다.
들창코 좋은데?
잘 싸우셨습니다.
<laughs> 들창코에 눈 떠버릴지도? <laughs> 빠세! 빡! 틀어 막아주고.
훌륭한 솜씨였습니다.
나이스. 3초 남기고 먹으면 너무 꿀맛이죠.
사냥 해병대와 함께 공격할 준비를 하게.
잘했어. 요새가 무너졌네.
저는 W트리보다 E트리가 맞나봐요. 초반에 너무 약해, 그 트리는. <laughs> 아니면은 그냥 이번 판에 우리 팀이 좀 잘 갱킹하고 이런 킬 같은 거 많이 해주는 것도 있겠고요. 아무래도.
순사 이야기.
이거는 제어 불가. 오,
잘 싸우셨습니다.
이거 부수는 게 좋긴 한데.
무자비.
우리 사냥 해병대를 막는데 저렇게나 많은 병력을
잘했습니다.
좋아요.
소모했다고.
가자! <laughs> 어디 갔어?
<laughs> 아즈모단이 터뜨렸죠. <laughs> 나이스.
MVP.
아주 잘했다. 아, 저도 나름 괜찮았던 것 같은데요. 제가 한 들창코 플레이 중에 제일 나요, 그나마.